Ina, how do you feel after earning your LPGA Tour card?
우선 올 한 해 시즌을 큐스쿨에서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내년에 LPGA 투어에서 제가 경기할 수 있다고 하니 너무 기쁘고 너무 설레입니다. 우선 이렇게 미국에 와서 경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5일 동안 경기를 잘 마무리해서 투어 카드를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2024년 시즌을 이렇게 잘 마무리한 거에 있어서 굉장히 행복합니다. 우선 첫날 스타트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둘째 날 좀 힘든 경기를 하면서 살짝 긴장이 됐었어요. 그래도 셋째 날, 넷째 날 타수를 많이 줄여서 마지막 날 물론 중단이 됐고 그 다음 날까지 총 6번의 라운드 같은 느낌이었는데 5라운드를 잘 좀 편하게 쳤던 것 같고 다양한 나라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하면서 굉장히 느낀 게 많았고 그래서 내년 LPGA 투어가 되게 기대가 됩니다. 제가 느꼈던 가장 다른 부분은 아무래도 잔디가 달랐던 것 같아요. 한국에는 잘 없는 버뮤다 잔디에서 경기를 했고 좀 적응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렸지만 그래도 비교적 빨리 적응을 해서 금방 경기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다른 환경 속에서 경기를 앞으로 계속 치르게 되는데 선배들 말로는 매주 매주 다른 컨디션의 골프장 그리고 매주 다른 지역에서의 경기가 굉장히 힘들게 느껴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상황 속에서 잘 적응해 나아가면서 매주 성장하는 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조금 더 골프에 매진해서 2025년을 보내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우선 저의 잘못으로 인해 상처받으셨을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징계 동안 골프를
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<clears throat> 많이 고민했는데요. 그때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돼주셨던 건 저희 팬분들이었습니다.
All right, Nina, how do you feel after earning your LPGA Tour card?
우선 올 한 해 시즌을 큐스쿨에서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내년에 LPGA 투어에서 제가 경기할 수 있다고 하니 너무 기쁘고 너무 설레입니다.
And what does it mean for you to get through the final qualifying experience?
굉장히 쉽지 않게 느껴졌고 첫날은 좋은 시작을 했지만 둘째 날 이제 좀 힘든 경기를 치르면서 살짝 저도 긴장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나름 좋은 성적으로 투어 카드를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저한테 있어서 많은 경험이 되었던 한 주였습니다.
And what are you most proud about this week? What are you most proud of yourself? What are you most proud of?
올 시즌의 마지막 경기였던 LPGA Q스쿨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게 저한테 큰 의미입니다.